야, 오늘 수정하는 거죠? 하늘을 걸어 했던 거.
아.
뭐 아직 안 정해졌는데?
아니 아직 자기 파트 수정 아니야?
몰라요.
잠시 아닌데 뭐지? 여기 최대공 아, 파트가 좀 안 나와 있구나. 맞으세요? 아.
뭐라 뭐라.
서울 올라올 땐 거기다 차 세워놓고 올라올게.
어.
형 여기 앉으세요.
리얼로 한번 하고. 잠깐만, 일단 재진이부터 하자. <laughs> 재진아.
재진이 형 재진이 바꾸는 거 일 번인지 알지?
통 엠알만 틀어줘 봐봐, 보령아.
노래에 대한 이해도를.
너와 단둘이서 그거 알지?
음, 음.
불러봐.
With You는 뭐야 이거는? 가사가 안 맞는데?
그, 그건 코러스야. With You는 크로, 코러스, 코러스야.
하늘을 걷는 기분이야. 하늘을 걷는 기분이야.
보이스가 내 뻔해.
네.
메인 디렉터 우리 지원이 형.
너와 단둘이. 늦었어. 들어갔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너와 단둘이서.
너와 단둘이서. 너와 단
네, let's go, let's go!
하늘을 걷는 기분이야.
아, 진짜 하늘을 걷는 기분이다.
사실 앨범 녹음할 때도 부스에서 항상 재진이 형이 해피바이러스거든요. 근데 역시나 우리에게 끊임없는 웃음을 준 재진이 형이 저에게 가장 행복했고.
지금이야 천국이 있다면 이대로 좋아 너를 안으면 세상을 전부 가진 것 같아. 하늘을 걸어 It feels like heaven sent you. 너와 단둘이서 하얀 바람을
다시 해보자.
네, 이거 한 번만 딱 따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너와 함께라면 깨지 않을 꿈을 꾸고 싶어. 너와 단둘이서 하얀 저 하늘을 걷고 싶어. 너와 함께라면 하늘을 걷는 기분이야.
예. 함께라면 라면끼리라.
만 같이 있다면 난 천국인 거야. 빠바밤 딱 날 받아줄래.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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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쿵쿵 타에다 조금은 하고 데려가 줄 수 없지만 Do it all for you. 둘, 셋.
저는 앨범 준비하면서 가장 힘든 게 안무 연습이에요. 어렵다기보다 지금 몸에 아직 안 익어서 이제 시작 단계라.
아, 지원이 형 이렇게 잡았어. <laughs> 여기 이렇게. 위에 위에 걸친다고 생각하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냥 좀 그렇게 잡는 게 편하죠. 그러니까 탁 이거 잘 때 하나, 네, 그렇게 잡으셔도 되고 저 연습할 때 그렇게 했거든요.
네, 사실 이게 지금 저희 안무의 포인트로 쓰이는 소품인데 이게 보이기에는 마이크 스탠드잖아. 근데 이게 마이크 스탠드용이 아니에요. 대상입니다. 대상 하나의. 진짜로 설정이 어떤 대상과 함께 같이 춤을 추는 듀엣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소중히 다뤄야 됩니다. 정말 이렇게 감싸고 이게 대상이거든요. 나보고 앞에 있으니까 제일 필 잘 내야 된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한 번 연습하고 삼십 분 쉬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 연습은 하루에 보통 여섯 시간 합니다.
힘내죠, 이거
네, 바로 가시죠. 네. 마이크 잡고요. 아, 감사합니다.
기다린 만큼 그 누구보다 더 누구보다 널 위한 나를 보여줄게. I do it all for you.